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자, 오늘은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좋아하는 옥수수에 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는 아마 여러분들이 매일 먹고 가을 되면은 아니면은 약용으로 식용으로 평소에 많이 쓰기 때문에 굳이 제가 큰 얘기 안 해도 잘 알고 계시죠? 그러나 이 옥수수는 귀한 약용 중에 약용, 아주 귀한 약으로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 옥수수는 가축 사료로, 때로는 우리 인간들의 바로 식량으로 많이 쓰고 있죠. 북한에 가면은 사실 이 옥수수를 생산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이 옥수수가 식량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식량보다는 약으로 어떻게 쓰이느냐에 관련되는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옥수수가 수염이 위에는 약간 익었네요. 그죠? 옥수수는 수염이 익으면은 색상이 이렇게 붉게 변하고 있습니다. 자, 옥수수 수염은 어디 좋습니까? 신장 기능을 좋게 해서 소변을 잘 나오게 만들어주는, 즉 한마디로 옥수수 수염은 이뇨작용이 아주 풍부한 약재 중에 약재입니다. 사실 예전에 우리나라에 옥수수 수염차가 나온 것은 약 10여 년밖에 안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옥수수 수염차를 시중에 판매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의 제약회사, 딱 의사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이 옥수수 수염은 약이 되어서 시중에 무조건 판매하면은 밥그릇이 떨어진다 해가지고. 그러나 지금은 판매 많이 하고 있죠. 옥수수 수염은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또한 이 옥수수 안에 알맹이를 쪄서 먹고 나면은 그 안에 하모니카 같은 대는 여러분들 뭐 합니까? 옥수수 다 먹고 나면 중간에 대, 줄기 버리죠. 앞으로는 옥수수 삶아서 맛있게 드시고 나면 안에 내부에 있는 옥수수 대는 버리지 말고 한번 씻어 잘게 썰어 말려 두었다가 달여서 평소에 음용하시면 치주질환, 즉 잇몸 질환을 예방하는데 아주 귀한 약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평소에 전부 쓰레기통에 버리죠. 그러나 한방에서는 옥수수 내부에 깡탱이를 귀한 약으로 쓴다.
또한 그거 외에 옥수수를 가을에 대를 베고 나면은 밑에는 뿌리가 대나무 뿌리처럼 아주 튼실하게 뻗어 있죠. 그 뿌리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 말려 두었다가 달여 드시면 결석을 녹이는, 즉 신장결석이죠. 그러한 곳에 아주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싱싱한 옥수수 대를 잎과 전체 잘게 잘라 옥수수 대 효소를 담아 보십시오. 참 좋습니다. 맛도 달짝지근하고, 보통 우리 대의 이거 모습은 우리가 그 설탕의 원료로 쓰는 사탕수수와 거의 같죠. 즉 한마디로 사탕수수는 이렇게 생긴 옥수수 대를 잘라 공장에 가서 압축해서 즙을 짜서 그 즙을 졸여서 결정체로 만든 것이 바로 설탕입니다. 지금 제 주변에 동네 앞에 도로다 보니까 도로에 승용차가 아주 많이 달려서 중간중간 소음이 심하시죠. 우리 생활 주변 어디를 가도 많이 있는 이 옥수수 잘 활용해 보십시오. 다시 말씀드릴게요. 옥수수 수염은 이뇨작용, 즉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데 쓰고, 다 까먹고 나면은 내부의 깡탱이는 잘게 썰어 말려두었다 약차로 만들어 치주염, 즉 잇몸 질환에 귀한 약으로 씁니다. 또한 옥수수 알맹이는 알맹이만 그냥 볼가서 말려 두었다가 살짝 볶은 다음 평소에 은은하게 약차로 만들어 드십시오. 이 옥수수 전체는 신장 기능을 매우 좋게 하죠. 중년 남자들 보통 이렇게 전립선 비대증 그러죠. 즉 한마디로 중간에 막혀서 오줌이 잘 안 나오는 이러한 증상이죠. 이 옥수수 대 꾸준하게 활용하시면 아마 소방호스처럼 뻥 뚫려서 시원하게 콸콸 쏟아질 것입니다. 이거 외에도 신장염, 요도염, 방광염 이러한 곳에도 아주 뚜렷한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 이 옥수수입니다. 즉 줄기부터 뿌리까지 모두 사용, 잘게 잘라 효소를 담아도 좋습니다. 저는 한국전통약초연구소 교수입니다.